스탬포드 브릿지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자, 중계하는 저희도 이 경기에 거는 기대가 아주 큽니다. 티아구 멘데스, 디에고 코스타. 자, 줄 곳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카세미루 차단합니다. 카푸, 루카스 레이바. 네, 눈부신 선방. 구속기관차 카푸. 자, 동료 선수가 볼 받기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자, 수비가 상대 공격을 맞이해서 잔뜩 움츠립니다. 움직임 이어갑니다. 동료가 받쳐줍니다. 찬스! 자, 날립니다. 골! 홀라우지뉴! 골키퍼가 몸을 날렸지만 아쉽게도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저런 위치는 뭐 어떤 키퍼가 와도요 쉽게 막기 어렵습니다. 아니, 저 위치에서 예, 어, 골이 가능한가요? 아이, 정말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자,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자, 주변에 동료가 있습니다. 주제 보싱와 받아주고 다시 돌려줍니다. 자, 공격해 들어갑니다.
계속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멋진 패스. 발 갖다 댈 수 있을지. 네, 어느 쪽을 택할지 양쪽 모두 받을 동료가 있습니다. 자, 이건 태클이 너무 약합니다. 카세미루, 루카스, 네이마르, 슈팅 기회. 아, 쉽게 공을 내주는군요. 자, 빠집니다. 골을 노립니다. 슛! 첼시의 코너킥이 되겠습니다. 자, 헤더 슛! 네, 셰브첸코의 골입니다. 안드레이 셰브첸코. 골키퍼가 몸을 날렸지만 아쉽게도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저런 위치는 뭐 어떤 키퍼가 와도요, 쉽게 막기 어렵습니다.
동점골 기록합니다. 일 대 일입니다. 네이마르, 루이스, world best 루이스. 구속기관차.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금단의 열매 에덴 아자르. 자, 연결 좋았는데요. 자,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찬스입니다. 기가 막힌 골입니다. 에덴 아자르. 한 골에 이어서 또다시 득점합니다. 대단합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요, 경기 흐름을 완전히 장악할 수가 있어요. 네.
이 대 일이 됩니다. 외계인 호나우지뉴. 문전쇄도 좋습니다. 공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아자르 도와주는 선수가 있어야 할 텐데요. 멋진 개인기 뚫렸습니다. 키퍼 달려나와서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아, 지금은 판단 아주 좋았습니다. 네.
펠레. 자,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월드 레전드 펠레. 브라질 공격해 올라갑니다. 대단. 자, 빠집니다.
카푸. 네, 영리하게 방향 바꿔주죠. 자, 드디어 기회가 옵니다. 자, 공격적인 팀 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슬라이딩 태클, 선수를 보면서 잘 피합니다. 자, 동료 선수의 협력 플레이, 슈팅 차! 펠레의 절묘한 슈팅, 키퍼가 막아냅니다. 공 뺏기지 않습니다. 정확한 태클, 중앙에 노마크 상태 선수가 있습니다. 카세미루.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아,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자, 동료들이 뒤를 받치러 따라갑니다. 루이스 가로채기 성공합니다. 월드 레전드 펠레. 시즌 베스트 코스타. 아자르. 자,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선수들이 이제 전반전 마치고 휴식 시간 맞이합니다. 전반전에 대한 평가를 그 사이에 해야 될 텐데요.
Now, please remind you that racism will not be tolerated in any form, and offenders will be removed from the stadium and may face
보는 사람들을 굉장히 흥분시키는 경기였습니다. 양팀 아주 임팩트 있는 경기를 펼쳤는데요. 후반전도 박진감 기대할 수 있겠죠?
아, 오늘 이 어느 팀이 승리할까 이런 걸 보는 것도 재밌겠지만은요, 몇 골이 더 터질까 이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인 것 같아요.
구속기관차 컷! 자, 동료들이 뒤를 받치러 따라갑니다. 문전쇄도 좋습니다. 유럽리그 전설 카푸. 자, 태클이 필요한 순간 해내는군요. 네이마르. 자, 누군가 공 잡은 선수를 막아야 됩니다. 수비 진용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공수가 전환됩니다. 자, 동료 선수가 볼 받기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아자르. 자, 받쳐줄 선수가 다가옵니다. 애슐리 콜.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자, 공 다시 돌려받습니다. 자, 좀 더 악착같이 공을 지켜냈어야 되는데 이번엔 뺏기고 말았습니다. 축구 황제 펠레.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른쪽에 선수가 있는데요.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브라질 공격해 올라갑니다. 펠레, 쿠티뉴. 자, 공이 상대팀에게 넘어갑니다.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네이마르. 아직은 좀 새로운 팀의 적응 단계인 것 같죠?
네, 일단 어, 지금까지 좀 아쉽긴 한데요. 재능이 워낙 많으니까 앞으로 좋아질 거예요.
시즌 베스트 코스타. 네, 느린 패스로 공격 전개합니다. 시즌 베스트 코스타. 좋은 움직임, 좋은 연결. 자, 열립니다. 슈팅 시도. 슈팅합니다만 정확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아, 이런 찬스는 놓치면 안 되는데 특히 오늘 경기는 기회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경기 아니거든요. 이게 아쉽네요.
동료가 받쳐줍니다. 울도 코스타. 자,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패스 받은 선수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시즌 베스트 아자르, 티아구, 애슐리 콜, 존 오비 미켈. 공격권 다시 한번 찾아옵니다. 루카스. 자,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애슐리 콜. 아, 공격 조율이 좋은데요. 자, 도움 필요한데 마침 받쳐줍니다. 카푸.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필리페 쿠티뉴, 네이마르. 자, 수비수들이 공 주변에 모여들면서 선수들을 압박합니다. 쿠티뉴. 자, 옵사이드 트랩에 걸렸습니다. 네, 공을 뺏기고 마는군요. 빼내는 커트 주마. 아자르. 동료들이 공 가진 선수와 함께 쇄도합니다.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안드레이 셰브첸코. 미란다. 이 선수가 보유한 경험, 팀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텐데요.
그런데 또 이 어린 선수들을 잘 끌어가요. 그 부분이 아주 중요하죠.
자, 또 한 선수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티아구. 자, 골로 연결될 수 있을지요? 네, 열렸는데요. 첫 번째 슈팅. 월드 레전드 펠레. 자, 공격 전개 좋습니다. 저로 걸렸는데요. 아, 절묘한 슈팅입니다만 호나우지뉴의 슛을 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좋은 기회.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디에고 코스타. 자, 패스를 받을 선수가 있는데요. 아, 다시 한번 정확한 패스. 오늘 전반적으로 패스 정확도가 높은데요. 카세미루. 아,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군요. 존 오비 미켈. 자, 조직력을 바탕으로 공격을 전개합니다. 미켈. 네, 만회골 터뜨릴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 수비가 막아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one minute of added time.
자, 마지막 공격 기회입니다. 막판 동점골 기회. 프리킥입니다. 자, 막바지의 찬스를 살릴 수 있을지요. 자, 프리킥 찬스에서 또 한 선수가 가담합니다. 루카스 네이마르. 다시 한번 브라질 공격. 다비드 루이스. 찬스. 월드 베스트 호나우지뉴. 자, 오늘 주심의 마지막 휘슬입니다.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
Ladies and gentlemen, I hope you've enjoyed your day here. Have a safe journey home.